진짜 맛있겠는데?
드셔보시죠.
먼저 드세요.
나 먼저.
네, 그래도 네.
아니, 그래도 오늘 손님이니까.
먹어봐요. 네.
네, 손님이니까.
제가요?
네.
<clears throat>
진짜 먼저 먹네? 아니.
아니, 이렇게 해서 오빠 드리려고.
<laughs>
네. 오빠도.
맛있다. 야, 청양고추 위에 살살 얹는 게 참 맛있죠. 어우, 되게 맛있다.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
닭뼈 이렇게 닭발 쭉 잘 발라 먹어요?
네.
그 잘 발라 먹으면은 키스 잘한다라는 얘기.
신동엽 씨는 거의 잔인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뼈만 탁.
닭발 먹는 방법 있어요.
어떻게?
닭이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얘를 하나씩 뜯어요. 그리고 마지막 여기 엄지 쪽 있잖아요. 여기를 딱 뜯고 손톱 이렇게 밀면 그 살만 딱 나와요.
<laughs> 좋아하는 맥주 안주 뭐예요?
아니, 네.
만두.
아.
제가 거기 또 맛있게 먹는 방안 하나 또 있어요. 그냥 맥주 안주를 먹을 때 만두만 먹는데 와인 안주를 먹을 땐 만두 위에다 치즈를 올려서 먹어요.
오.
그냥 노란색 치즈.
아, 갱치즈?
슬라이스 치즈.
네, 갱치즈. 그거 올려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
자, 뭐 닭발은 마지막으로 하나. 어우, 두 개를 집어서 먹네. 야.
마지막이니까.
자,
아니, 이따 또 먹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오늘뭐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